안녕하세요, 시니어 여러분. 자동차세 아깝다고 생각되시죠? 꼬박꼬박 내야 하는 세금 조금이라도 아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오늘은 시니어 여러분을 위해 자동차세를 똑똑하고 확실하게 절약하는 꿀팁들을 쉽고 편안하게 마치 옆집 친구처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꿀팁은 바로 자동차세 연납 할인입니다. 자동차세를 1년에 두 번 나눠내는 대신 1월에 미리 1년치 세금을 한꺼번에 내면 무려 5%나 할인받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자동차세가 50만원일 경우 약 1만 5천원을 절약할 수 있다니 정말 쏠쏠하죠? 이 돈으로 맛있는 식사 한 끼 하실 수 있겠어요. 위택스나 이택스 홈페이지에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고 방문 신청도 가능하답니다. 두 번째는 친환경차 혜택입니다. 환경도 지키고 세금도 아끼는 일석이조의 방법이죠. 전기차나 수소차는 자동차세가 거의 면제되다시피 하고요. 하이브리드차도 저공해차 인증을 받으면 감면 혜택이 있답니다. 친환경차 구매 한번 고려해 볼 만하죠? 세 번째, 차를 오래 타셨다면 차령에 따른 감면도 챙겨보세요. 시간이 지날수록 세금이 줄어드는 건 당연한 이치. 3년 이상 된 차는 세금이 점점 줄어든답니다. 네 번째는 경차 혜택이에요. 경차는 원래 세금이 저렴하지만 일부 지역에선 추가 감면이나 지원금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. 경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. 다섯 번째, 자녀가 두 분 이상이라면 다자녀 가구 혜택도 잊지 마세요. 자동차 취득세 감면 혜택이 쏠쏠하답니다. 여섯 번째, 국가유공자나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자동차세 면제 또는 감면 혜택이 있으니 관련 서류를 잘 챙겨서 꼭 확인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고령 운전자 면허 반납 혜택도 있습니다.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하시면 교통카드나 지역 상품권을 받을 수 있어요. 안전도 지키고 혜택도 받으니 일석이조겠죠? 춘천시 같은 경우에는 30만원 상당의 교통카드를 지급한다고 하네요. 자동차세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아낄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꼭 활용하셔서 알뜰하고 풍요로운 노후 생활 누리시길 바랄게요. 자, 지금 바로 위택스나 이택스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1월 연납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.